고양이는 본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단백질, 지방 함량이 꽤 높습니다. 강아지 사료보다. 함유량이 달라요. 얘들은 이제 단백질에 최적화된 애들이에요. 몸 자체가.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 동물이에요, 원래. 그쪽으로 맞춰져 있는 사료입니다. 근데 그거를 강아지가 계속 먹게 되면 비만화돼요. 열량이 너무 높아요. 먹고는 살 수 있으나 약간 심장, 간, 이제 그런 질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보조제들이 좀 포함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, 이게. 반면에 개 사료에는, 강아지 사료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적죠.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는 조금의 문제는 생길 수는 있으나 먹고 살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고양이한테는 뭐 강아지처럼 야채를 준다든지 그냥 뭐 식감 제공도로 누가 좋아할 수는 있습니다, 고양이가. 근데 영양적인 측면에서는 뭐 결코 뭐 전혀 도움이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.
튜브펫.